아, 벌써 세 시간 넘었는데 왜들 이렇게 안 오는 거야? 아, 저 김간호사 좀 불러봐 빨리.
네. 아, 정말. 평간호사! 허간호사! 아니, 평간호사 뭐 하는 거야? 조회시 이렇게 일찍 일찍 못 다니고 말이야.
아, 죄송합니다.
정말? 아니 근데 허간호사 왜 안 와?
저기 저기.
허간호사! 허간호사!
야, 저 아줌마 하여튼 목소리 무지하게 크구만.
아니, 그게 김 여사님 매력이잖아요.
매력은 무슨 매력이야 또.
왜요? 김 간호사님 언제나 화통하시고 시원시원하셔서 전 좋던데요.
아, 뭐 화통화통 언제나. 아, 그 처음에 들어왔을 때 어땠는지 알아?
예? 옛날에 어땠는데요?
아, 옛날에 저 아줌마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진짜 미꾸라지 용된 거야. 처음에 똑 들어왔는데 아주 후지게 생겨가지고. 저, 저, 김 간호사 이백일 호실 그 최순희 산모 그 저 피오디 며칠째야?
삼 일째인데요.
뭐?
삼 일째요.
삼 일 사 일.
삼 일이요.
아, 크게 좀 얘기를 해. 답답해 죽겠어. 아침도 안 먹고 다니는 거야? 근데 왜 그 맨날 그 모양이야? 왜 이렇게 비실비실해? 어? 어? 아, 지금 또 우는 거야?
아니요.
우는 건데 뭘 그래? 아니, 지금 내가 그 얘기한 게 지금 좀 저 뭐야? 서러워서 그러는 거야? 어?
아니요.
아, 참 매주도 아니고 나 죽겠네 진짜. 아, 이거 진짜.
진짜요?
아, 그럼 진짜고 말고 말도 못했어.
아, 그럼 언제부터 이렇게 바뀌신 거예요?
글쎄 그 쌍절곤인가 뭐 돌리고서부터 사람이 변하대.
아우, 상상이 안 간다 진짜.
원장님, 허간호사 데려왔습니다.
어, 어, 아, 자네 그거 왜 이렇게 늦어? 어?
죄송합니다.
죄송하긴 뭘 맨날 말로만 죄송해. 조회 시간인데 수희 씨는 혼자 빵이나 뜯어먹고 말이야. 도대체 언제까지 그럴 거야?
정확히 언제까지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는데요.
뭐? 그걸 지금 대답이라고 하는 거야?
예, 들어와요. 어, 박 선생님.
네, 저기 저 드릴 말씀이 좀 있는데요.
아, 그거보다도 그 학생들 앞에서 성민이 혼냈어요?
예?
성민이 어머니한테 학원으로 전화가 왔어요.
아니 저기 성민이가 수업 시간에 좀 자꾸 떠들길래요.
박 선생님, 여긴 학교가 아니라 학원이에요.
아니 저기요.
애들이 요즘 사춘기 때라 예민해져 있어요. 좀 주의해 주세요.
예.
아, 그리고 그 학부모란에 의견서 쓰는 거 그 대충 좀 쓰지 말고 그 신경 써서 좀 써주세요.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그것 때문에 우리 학원에 보내는 학부모들이 꽤 많아요.
그리고 오늘 영민이랑 진영이 보충시키실 거죠?
예.
아참, 하실 말씀이 있다면서요.
예, 저기 저 원장님, 저 제 그 강사료 있잖아요. 그게 저 조금 그 저 보충까지 하는데 매일 그, 그 강사료는 좀 올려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 그 저 보충까지 합치면은요 일주일에 스물여섯 타임인데요. 그 강사료 갖고는 좀.
박 선생님이 강사료에 불만이 아주 많으신가 보네요.
아니 저 그 불만이 있다고 그래서 그런 게 아니고요.
알았어요. 나가보세요.
네.
애들이 떠는, 떠드는데 아 내 맘대로 혼내지도 못해.
아, 아니 정말 그 원장 왜 그러냐?
아 진짜 더러워 정말. 아. 생긴 건 꼭 쪽제비처럼 생겨가지고 말이야. 아 돈은 쥐끌만큼 주면서 뭐 보충해라, 의견서 제대로, 제대로 의견서 제대로 써내라, 뭐 애들 혼내지 마라. 그럼 나도 어쩌란 얘기야. 어?
그냥 당신이 참어 그냥.
하여튼 조그만 학원이 일하기는 더 힘들어 먹, 먹는다니까. 에이.
아, 참. 천천히 꼭꼭 씹어서 먹어.
그 쪽집이가 뭐라 하는지 알아? 강사를 좀 올려달라니까 눈을 동그랗게 떠가지고 박 선생, 아니 봉급에 저 불만이 많으신가? 이러지 않게. 아니 그럼 오십구만 원 받고, 어? 아니 오십구만 원 받고 그럼 일주일에 스물여섯 타임 그거 하는 그런 등치이 어딨어? 그런 등치이 어딨냐고. 아 진짜.
왜? 그만 먹게? 그래, 그렇게 먹으면 체하겠다. 얼른 올라가 그냥 자. 어?
아, 자기는 어떻게 자 의견서 써내야 돼. 무슨 놈의 학원이 잔문은 또 이렇게 많아요. 에이.
예, 박서방은.
자.
아, 잠은 밥도 안 먹고 자?
어제 새벽까지 일했거든요.
혜교 이모, 나 두부튀김 줘.
음, 형부 힘들겠다. 요즘 맨날 밤늦게 들어오시잖아.
원장이 보충이다 뭐다 해서 일을 엄청 시키나 봐.
세상에 박서방 고생한다.
혜교 이모, 나 햄 좀 줘.
야, 자. 야, 근데 미달아, 넌 아빠가 일하시느라고 힘든데 걱정 안 돼?
걱정돼. 이모, 나 할머니만 사자.
자.
당신 오늘 뭐 할 일 없죠?
왜요?
아, 저 미선이 데리고 말이야. 그 고모부 집에 가가지고서 그 한약 한 재 해다 줘, 영규.
응, 아빠.
아이고, 저 팽팽히 놀다가 오래간만에 뭐 하니까 굉장히 힘든 모양이야. 테란이 더 먹어야 돼?
아니요.
아빠, 저 고마워.
아, 고맙긴 뭐 고마워. 테란 가자.
예.
다녀오세요.
다녀오세요.
이모, 나 햄 떠줘. 음.
야, 자. 야, 근데 미달아, 너 햄 그렇게 많이 먹으면 살찐다.
아, 살짝 괜찮아.
살찌면 레온이 오빠 싫어할 텐데 너?
응?
미달아.
어, 어, 아, 레온이 오빠!
어, 미달아. 오빠 이제 미달이 뚱뚱해서 싫어.
아, 오빠! 안 돼! 아, 아, 레온이 오빠!
왜?
다 먹었어.
어, 일어났어? 좀 더 자지.
됐어. 아.
당신 좋겠다.
뭐가?
아빠가 당신 보약한 세다 먹이래.
정말이야?
그래. 뭐라 그러셔도 당신 걱정은 아빠가 제일 많이 하시는 것 같아. 이따 학원 가는 길에 병원에 들려갖고 아빠한테 인사라도 하고 가. 알았지?
아, 진짜. 자기는 안 그러셔도 되는데. 아이.
저 어제 섹션에 저 김현희 산모 있잖아요. 수술 중에 그 bleeding이 많았으니까 아침에 그 헤모글로빈 치수 좀 꼭 체크해 주시고.
네, 알겠습니다. 네.
어, 어 형님.
박선생님.
네. 저희 그리고 그 이백일 호 최현희 환자 있잖아요.
예.
아, 장인어른.
아, 왜 이래? 왜, 왜,
아이, 아이 고마워서 그래요.
아, 나 이거 왜 이거를 그래?
아이, 아이, 어, 어, 보세요.
아니, 아이고, 아이고, 나, 어? 어머, 아, 나 이거 이거.
박 선생님 무슨 좋은 일 있으신가 보죠?
그러게요.
그러게요.
아, 저거 이백일 호 최현희 환자 말이에요.
예.
그 소변 잘 보고 있죠?
예, 예. 소변을 잘 보고 있습니다.
아, 나 참 저렇게 무지하게 오버하는 놈 난 또 우리나라에서 처음이네.
김 선생은 아무래도 이번에 그만두게 해야겠어. 학생 수도 못 늘리고 돈만 올려달라고 하고 말이야.
네.
그리고 저 김 선생한테는 내가 얘기할 테니까 김총무가 그 반 애들 윤 선생 반으로 조정 좀 해줘. 그리고 참, 박 선생 말이야. 강사료에 아주 불만이 많은가 봐.
본인이 그렇게 받겠다고 쓴 거 아닙니까?
그렇지.
본인이 그래놓고 싫다고 하면은 그만둬야죠 뭐.
선생님 안녕하세요. 선생님 안 들어가세요?
응? 응.
근데 이 오십구만 원은 내가 봐도 좀 심한 것 같아. 좀 올려줄까?
정 원장님, 지금 학원 사정도 너무 안 좋은데요.
그건 아는데 이 박 선생 애들한테 인기도 좋고 말이야. 에이, 좀 올려주지 뭐.
아니, 어디서 이렇게 술을 마신 거야? 어? 아.
아유, 무슨 술을 그렇게 많이 마셨어. 자, 오늘부터 한약 먹어야 되니까 웬만하면 술 마시지 마. 응?
한약 샀어?
샀지. 내가 어제 산다고 그랬잖아. 왜?
나 저기 학원 그만둘 거야.
뭐, 아니 왜? 돈 때문에? 아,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 낫지 않아?
아, 먼저 잘리기 전에 먼저 그만둘라 그래.
거기서 당신 자른대?
어, 학원 가나?
알겠습니다.
갔다 와.
아니, 예. 박서방 왜 저러니? 넌 또 왜 그래?
엄마, 저희 학원 그만둬.
어. 뭐? 아니 왜?
아니 뭐 그딴 학원이 다 있어. 그 돈 받고 박서방이 얼마나 열심히 일해줬는데 세상에 돈 좀 올려달랬다고 그냥 박서방 자른다는 거 있지.
뭐?
아, 속상해 죽겠어 정말 진짜.
아니 뭐 그딴 저기 학원이 다 있니 세상에?
엄마 박서방 올해 왜 이래? 아, 아 진짜 열받네. 아니 사람을 뽑아놓고 한 달도 못해서 자르는 경우가 어딨어. 엄마 이래도 정말 되는 거야?
아, 괜찮아 괜찮아. 학원이 뭐 거기밖에 없니 뭐. 야, 이거 다 마시고.
아 정말. 맞아. 학원이 거기밖에 없어. 근데 생각할수록 열받네 정말. 안 되겠어.
얘 뭐하니?
전화라도 해서 욕이라도 한바탕 해줘야지. 내가 못 참겠어.
잘 생각했다 그냥.
앉아.
욕이나 한 바가지 해주자 그냥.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, 한기서입니다. 저는 지금 부재 중이오니 삐소리 후에 메시지를 남겨주십시오. 좋은 하루 되세요.
아, 좋은 하루 좋아하시네. 좋은 하루는 개코가 좋은 하루야. 야, 이 나쁜 놈아! 너 원장이면 다야? 다야?
그래 다야 다야.
내가 누군지 궁금하지? 나 박영규 와이프다. 박영규!
나는 장모다 장모.
세상에 그니까 호구인 줄 알고 그러나 본데 너 사람 잘못 봤어?
그래 잘못 봤지.
너무 생긴 것도 쪽제비같이 생겼다며.
한참 잘못 봤지.
쪽제비!
쪽제비!
야, 너 쪽제비 너 인생 그렇게 살지 마!
그래 너 한참 잘못 살고 있다.
넌 아무튼 내 손에 잡히면 너 국물도 없을 줄 알아.
건더기도 없을 줄 알아. 건더기도.
그래 그래! 아, 속이 다 시원하네.
아우 시원하다.
아,
어, 박 선생님 앉으세요.
예.
저 다른 게 아니라 이 박 선생님한테 할 얘기가 있어서요.
예, 저도 드릴 말씀이 있는데.
아, 그래요?
저 먼저 하시죠.
아, 이 박 선생님이 나한테 뭔가 아주 이 섭섭한 것 같은데 이 박 선생님 말대로 하죠. 강사료 좀 올려드리겠습니다.
예?
이 많이는 아니고 한 팔십 정도입니다. 대신 학생 수가 늘어나면은 보충 수당도 생각해드리겠습니다.
원장님.
이 정도면 괜찮으시겠죠?
아, 그럼요.
대신 이 학생 수 확실하게 늘려주셔야 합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그리고 저한테 뭐 할 얘기 있으시다고.
아, 아 아니요. 다음에.
그래요? 하, 미스김, 나 이 부산에 일 좀 보고 내일 아침에 올 테니까 나한테 전화 온 거 있으면 다 메모 좀 해놔줘요.
네, 알겠습니다.
그럼.
예, 자, 그럼 안녕히 다녀오세요.
예.
어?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?
아 진짜라니까. 팔십만 원 올려준대. 난 그런지도 모르고 괜히 그만둘 뻔했네.
어머 어떻게, 어머 어떻게 어떻게, 엄마!
아 왜 그래 왜 그래?
엄마 우리 사고 쳤어!
아유 진짜 당신 지금 제정신이야 제정신이야 진짜. 응?
당신이 그만둔다길래 그랬지.
아이고 진짜 아유 진짜 아유.
어떻게 여보? 어 어떡하냐고.
아 지금 그거 나한테 물어. 지금 어떻게 나한테 물어?
여보 미안해. 어, 미안해.
아 지금 이게 미안해서 되냐 지금 이게. 당신 때문에 다 잘렸어 잘렸어. 아유 진짜 끝장이야. 아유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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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 아유 진짜 아유 진짜 아유.
박서마, 아유 괜찮나?
아, 아유 그러고 앉아있지 말고 빨리 가서 그럼 사과해.
그렇게라도 해볼까? 어?
아 지금 부산에 가고 없단 말이야 지금 집에.
아 그럼 그 저 식구들한테 가서 못, 못 들은 걸로 해달라고 사정하면 되잖니. 아유 앉아있지 말고 빨리 빨리 해.
그래 그래 그럼 되겠다.
아유 식구들 없어요. 저 혼자 살아요.
어? 그럼 아직 못 들었겠네. 그러면 저기 듣기 전에 어떻게 가고 먼저 가고 좀 지우고 그러면 안 될까?
어머 맞다 맞다 그럼 되겠다.
저기 원장 오면은 내가 어떻게 어떻게 들었는데 다른 쪽에 유인할 테니까 그 사이에 당신 잽싸게 지워야 돼.
알았어. 아 추워. 왜 이렇게 안 와 근데.
아, 아유, 아유 원장님.
아, 박 선생님.
안녕하세요.
어.
저기 제 집사람입니다.
아, 예. 아, 근데 이렇게 아침 일찍 웬일로?
저기 이 사람이요. 저 원장님 혼자 사신다 그러니까 자꾸 이 김치를 자꾸 갖다 주라고 그래서.
아이, 머리요. 아이, 잘 먹겠습니다.
예.
아, 그럼 이따 오후에 학원에서 뵙겠습니다.
아니, 왜요? 하실 말씀이...
예, 저 일단 들어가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
아니, 네, 그러시죠.
예.
들어오세요. 이쪽으로 앉으세요.
예.
하실 말씀이 뭔지.
아, 예, 저기 원장님께서 강사도 올려주시고 그래서 고맙다는 말씀을 드려요.
아우, 정말 고맙습니다.
아니, 그 말씀 하시려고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?
저기 원장님, 저기 우리가 저 오래 서 있어가지고 바깥에서요 추워서 그러는데 차 좀 한 잔 주실 수 없겠습니까?
아, 아, 참, 아니, 죄송합니다. 아유. 아유, 메시지가 와 있네.
아니, 저,
아니 저기 그 저기 메시지 꼭 들어야 되니까.
네?
아니, 저 저희가 들으면 안 될 거라도 혹시 있을까 해서요.
그런 거 없어요.
세 개의 메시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.
왜 그래?
아, 아,
어디 뭐 걸렸어? 어?
괜찮으세요?
걸렸구나.
저기요,
두 번째 메시지입니다.
아니, 박 선생님 왜 이러세요?
저 그, 그, 그게요, 저기
세 개의 메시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.
애비다. 애미도 없이 어떻게 지내냐. 오는 대로 집에 전화 좀 해라.
두 번째 메시지입니다.
아니, 박 선생님 왜 이러세요? 아니, 글쎄 얘기를 해보세요. 왜 전화기를 내던져버린 거예요? 왜?
이게요, 제가 전에 원장님이 쓰시던 전화기보다 훨씬 더 신형인데요.
아니, 박 선생님 좀 얘기 좀 해보시라니.
예, 저기 이게 벨소리 네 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고요. 이 저 이게 저 통화 보류 기능 있잖아요. 그것도 있어요.
아, 박 선생님.
그리고요, 이거 보세요. 이게 진짜 이게 그리고 진짜 기능이 많아요. 삐삐 그것도 전송되고요. 그리고 모노콜 기능도 있습니다. 이게. 그리고 이 색깔이 마음에 안 들면 바꿔준대요. 그리고요, 이 저기 자동 통화 기능이요. 그것도 있는데요. 저 저기 전화가 와가지고 벨이 네 번 울리잖아요. 네 번 울리는데도 전화가 안 받으면요, 자동적으로 이 스피커폰이 딱 열리게 돼 있어요. 그리고요, 전화가 딱 오잖아요. 그러면 저, 저 삐삐도 연결되는 거예요.